1-1. 잘 때렸습니다. 빠져나갑니다. 자, 이 타구는 굴러갑니다. 담장까지 굴러가면서 일단은 박병호가 홈까지 내릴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있습니다. 공은 3루로 연결, 3루까지 공 빠집니다만 멈춥니다. 3대1을 만드는 강정호.
글쎄요, 저는 경기 전에 김광현 선수의 투구수를 100개 정도로 미리 얘기했는데 지금 101개 넘어가면서 강정호 선수한테 다시 한번 3루타를 허용했거든요. 과연 이만수 감독이 이 투구 개수를 어떻게 잡을지 조금 궁금합니다.
강정호의 시즌 첫 3루타, 타점 적시타가 되면서 3대1입니다.
예. 역시 넥센의 중심은 강하네요.
예. 참 드물게 지금은 거의 굴러서 담장까지 가는 타구가 됐어요.
예. 박병호 선수가 홈까지 들어오는 데는 무리가 없었는데 강정호 선수가 3루 쪽까지 간 거는 조금 아쉬운 수비였어요.
네. 예. 지난 시즌도 3루타가 딱 하나밖에 없었던 강정호 선수였는데 3루타를 기록했습니다.
예. 강정호 선수의 판단은 상당히 좋았고요.
예. 강정호의 3루타. 결국은 투수가 마운드를 내려갑니다.
예.
오늘 김광현의 등판은 여기까지 1대3 상황에서 마운드를 내려가는 김광현입니다.